팔. 아첨하지 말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아첨하는 마음은 도에서 어긋나는 것이니 마땅히 그 마음을 곧게 가질 것이다. 아첨하는 것은 남을 이용하기 위한 위선일 뿐만 아니라 불교에 들어온 사람은 있을 수 없나니 너희들은 마땅히 마음을 단정히 가져 정직으로서 근본을 삼을 것이니라. 구. 헛된 욕심을 갖지 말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헛된 욕심이 많은 사람은 지나친 이익을 추구함으로써 괴로움도 또한 많거니와 헛된 욕심이 없는 사람은 구함도 욕심도 없으므로 마음에 괴로움이 없느니라. 욕심이 없이 생활을 하여도 오히려 능히 닦아야 하거늘 헛된 욕심에서 무슨 공덕이 생겨날 수 있겠는가. 욕심이 없는 사람은 아첨하여 남의 비위를 맞추려고 하지 않으며 또한 모든 환경에 움직이지 않느니라. 이와 같이 헛된 욕심이 없는 사람은 마음이 평온하여 근심과 두려움이 없고 대하는 일마다 여유가 있어서 항상 부족함이 없나니 헛된 욕심이 없이 생활하면 곧 열반의 문이 열리게 되느니라. 십. 자기의 분수를 지켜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만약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마땅히 분수에 맞게 생활할 것이니 분수를 알아 생활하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편안한 방법이니라. 현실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비록 땅에 누웠더라도 오히려 행복함을 느끼게 되지만 만약 현실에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비록 하늘에 있더라도 마음에 맞지 않을 것이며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이는 비록 부자일지라도 가난한 것과 다름이 없느니라. 만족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항상 오욕에 끌리어 살아가는 것이므로 만족을 느끼고 생활하는 사람들로부터 불쌍하다는 인상을 받게 되느니라. 십일. 정돈된 생활을 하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적적한 무위안락을 구하고자 하면 마땅히 시끄러운 환경을 떠나 고요한 곳에 있을 것이니 고요한 곳에 처하는 사람은 제석천과 모든 하늘로부터 공경을 받게 되느니라. 모든 대중을 떠나 홀로 고요한 곳에서 고통의 원인을 없앨 것을 생각하여야 하나니 만약 분주한 대중적 분위기를 좋아하면 곧 많은 번뇌로움을 받게 되리라. 이는 마치 큰 나무에 많은 새가 모이면 그 나무는 마침내 마르고 부러지는 결과를 초래하나니 세간에 얽히면 심한 고통에 빠지게 됨이 마치 늙은 코끼리가 수렁창에 빠지면 능히 스스로 벗어나지 못하는 것과 같느니라. 십이. 힘써 노력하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부지런히 정진하면 모든 일에 어려움이 없을 것이니 너희들이 마땅히 정진하라. 마치 작은 물도 쉬지 않고 계속 흐르면 능히 굳은 돌도 뚫을 수 있는 것과 같으니라. 만일 행자의 마음이 자주 게으름을 피우면 마치 불을 지피려는 사람이 두 개의 나무를 마찰하는데 열이 나자마자 자주 중단하면 비록 부를 얻고자 하나 그는 마침내 불을 일으킬 수 없는 것과 같으니라. 십삼. 좋지 못한 생각을 하지 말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선지식을 구하면 좋은 벗을 찾는 것도 바른 생각을 잊지 않는 것만 같지 못하니 바른 생각을 잊지 않는 사람에게는 모든 번뇌의 적이 능히 그를 침범하지 못하나니 그러므로 너희들은 항상 산란한 마음을 가다듬어야 하느니라. 만약 바른 생각을 놓치면 모든 공덕을 잃게 되거니와 만약 바른 생각의 힘이 강하면 비록 오욕 속에 파묻혀 있더라도 추호도 동요하지 않으리니 마치 갑옷을 입고 전쟁터에 나아가면 조금도 두려울 바가 없는 것과 같으니라. 십사. 정신을 집중하라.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하면 그는 곧 선정이 증장되나니 마음이 선정에 있으므로 능히 세간에 생멸하는 모든 이치를 알게 되느니라. 선남자 선여인들은 항상 정진하여 선정을 닦으라. 만약 선정을 성취한 이는 마음이 산란하지 않으리니 마치 물을 아끼는 사람이 제방을 튼튼히 하는 것과 같이 수행자들도 그와 같아서 지혜의 물을 위해 성실히 선정을 닦아 마음에 산란함이 없게 하여야 하느니라.